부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부활. 천국과 천국과
이렇게 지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우리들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준원아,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아멘, 아멘, 아멘.
더 구원하심,
부활. 마귀의
언제도 구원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아멘, 아멘, 아멘.
복음,
부활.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아멘, 아멘, 아멘.
화등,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우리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무엇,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아멘, 아멘, 아멘.
가진다,
부활. 마지막. 뭐야? 나는 나는
명다.
사명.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